일 년을 만난 두 살 연하 여자친구가 있어요. 저와의 연애가 첫 연애인 여친은 저에 대한 사랑이 넘치고 모든 우선순위가 저인 사람이죠.
오. 야, 천년에.
근데 저를 너무 사랑하는 게 문제가 되더라고요. 여친이 저랑 떨어져 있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며 모든 걸 저와 함께하길 바랐거든요. 제가 일 때문에 힘들어 주말에 늦잠을 자고 싶어도 여자친구는 아침 대바람부터 모닝펌을 예약했다며 저를 불러내 미용실을 데려갔고, 아, 심지어 저도 옆에서 머리를 같이 해야 한다며 펌을 시키고 네일 아트를 할 때도 옆에서 같이 받아야 했어요. 그리고 그 비용은 여친 것까지 다 제 몫이었죠.
어?
왜?
뭐야?
뭐야?
뭔가 이용하는 것 같은데 이게.
하지만 이 모든 건 여자친구를 사랑하니 참았죠. 그런데 어느 날 사랑의 힘으로도 도저히 함께하기 힘든 일이 터졌어요. 여친이 어디서 들었는지 브라질리언 왁싱이 좋다며 같이 하러 가자고 하더라고요.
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?
조심스럽게 그건 좀 그렇지 않나며 처음으로 거절의 뜻을 내비쳤는데 여친은 오빠가 날 사랑하면 이럴 수 없다고 화를 내더니 그동안 저에게 서운했던 점을 조목조목 얘기하더라고요. 결국 여친의 짜증과 설교를 세 시간 가까이 듣고는 브라질리언 왁싱까지 하러 갔고 저는 새 사람이 됐습니다.
아. 아이고야.
하지만 하고 나서도 너무 기분이 찝찝했고 여친에게 넌 꼭 이런 것까지 같이 해야겠냐며 짜증을 냈어요. 그러자 여친은 이런 거 같이 하는 게 연인 아니냐, 이거 나만 좋자고 해? 라며 더 화를 내더라고요. 저를 너무 사랑하는 건 알지만 저와 모든 걸 함께하려는 여친, 이제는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해야 여자친구의 공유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
뭐든 함께하려는 여친 때문에 이제 고민인 남자의 사연이에요. 어, 근데 조금 과하긴 하죠. 같은 여자가 듣더라도 좀 과하죠.
네.
뭘 같이 하고 싶은 게 따로 있죠. 뭐 맛있는 걸 먹는다든지 이런 게 아니고 이건 약간 의지가 없는데 강요하는 거잖아요.
어, 그렇지.
아니, 그리고
본인만 좋은 거잖아.
어.
강요한 다음에 비용을 남자친구가 다 내고 있어요.
그렇지. 근데 돈 내라고 그냥 부르는 물주도 아니고 남자친구가.
진짜
어, 이게 계속되면 사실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은데.
아, 이거 아니야.
좀 피곤하죠.
너무 피곤하죠.
이게 나에게 되게 집착하는 이성, 아니면 나에게 무관심한 이성, 둘 중에 한 명 만나라고 그러면 근데
응.
무관심보다는 집착 쪽이 나은 것 같아요.
맞아.
당연하지.
집착?
네. 무관심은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거의 뭐 뭐 미저리급이야. 너를 가지지 못하면 널 부서뜨릴 거야.
부숴, 어, 부숴버리겠어 이렇게?
아,
어, 무관심이 낫지 그럼.
왜 사람이 내가 만난 사람 그런 사람만 만나야 돼 나는? 나 좀 결혼 좀 하자. 내가 만난 사람은 다 미저리고 뭐 안 그러냐. 일반적인 사람 좀 만나보자 나래야. 부탁할게 올해는 좀.
어, 저는 이렇게 뭐 친구들끼리 모이면 인증샷 같은 거 보내주잖아요.
음.
왜 그냥 이렇게 보내줬는데 어느 날 이렇게 항공샷으로 보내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그 <laughs> 친구들 머리랑 그거 뭐 뭐 뭐 시켰는지 다 나와 있게.
아. 그건 집착인 거네.
그거 집착이다. 내가 뭘 하는지 그 행위가 궁금한 게 아니고 그걸 누구랑 함께하고 있는지를 궁금해하는
다 알아야 되는 거야.
약간 집착하는 스타일.
전 집착하는 스타일 좋아해요.
아, 오히려?
아니 계속 계속 이렇게 몇 년 지나도 계속 집착하면 아 아직도 나를 <laughs> 사랑하는구나.
미저리라면 왜 얘가 하면 미저리 안 해? <laughs> 나만 미저리야. 야, 야.
사랑하는 걸 수도 있지.
사연 보내는 게 이제 재미들이 들으셨나 봐. 사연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떤 거를 해야 될지
우와.
오.
고민이 돼. 이 선택하는 게. 음. 안녕하세요. 석천이. 형이야. 어머. 프사가 이게 하나되어 이름이랑 프사도 여친이 올리라고 한 거야? 이렇게 물어봐야지. 어머, 프사는 내리면 난리가 납니다.
아, 벌써부터 갑갑하다.
와.
아우.
프사로 딱 이렇게 규정 지어주는 거지. 넌 내 거야.
그냥 관리하시는 거죠. 계속.
어떻게 난리가 나? 처음에
아.
무슨 일 있어 자기야? 이랬다가 왜 사진 내렸어? 빨리 올려! 막 이런 거지. 제가 사진 내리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고. 어머. 제가 예비군 간 적 있는데 떨어져 있는 시간 아깝다고 주변 훈련장까지 따라서 기다린 적.
야, 진짜 좀 심하다.
결핍이 있나.
맞아, 그게 있는 것 같아.
소유욕도 있어 보이고 집착하는 것도 있고. 다른 것보다 그저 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본인이 되게 매력 있다라는 거네. 여친은 요즘 뭐해? 아직 카페 알바하고 있어?
음, 일을 하시네.
일주일 정도에 세 번 정도? 제가 일이 없을 때는 카페에 항상 나가 있어야 해요.
아.
오.
아. 본인이 일을, 여자친구가 알바를 하고 있는데 하나대원님이 일이 없을 땐 카페에 나가서 그걸 지켜봐줘야 되는 거야.
음.
안 그러면 삐져? 와우.
아우, 너무 애다, 애야.
계속 같이 있고 싶나 보다.
어, 근데 저렇게까지는 질릴 것 같은데 되게.
집착인데. 약간 집착증 이 기 정도 되겠는데요, 이 정도면.
아, 몇 개까지 있습니까?
삼 기요.
어, 그럼 중증이네요?
아, 이거 약간 중증이죠.
어, 중증이죠.
이 정도면 중증이죠. 그러면 이 남친은 개인 생활이 없는 거네? 여친은 취미나 친구 없나?
그래, 뭐 친구는 있겠지.
여친 친구들 무리가 있긴 한데 잘 안 만나는 것 같아요. 아, 저랑만 있어서 만날 시간이 없는 것 같아.
아.
제가 취미 같은데. <laughs> 아니, 이미 자기가 좀 수긍을 했는데 나름 어, 해피해. 나름 즐겼어, 여태껏.
그래, 남자친구분도 좋아하시네.
이런 경우가 없었으니까 처음에.
아, 나왔네요.
자, 그래서 친구들한테 상담을 좀 했거든요. 응, 응, 응. 너가 얘기하기 힘들면 자기네들이 애둘러서 한번 얘기해 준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맞아, 이거 잘못 얘기하면은 진짜 빈정상하는데.
이거 긁어부스럼인데. 제 친구들 보여준다고 데리고 나갔어. 했어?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런데 그 자리에서 제 여친이랑 친구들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
뭐야?
응?
인싸.
뭐라? 친구들이 여친 좋아하니까 좋다. 그때는 그랬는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 이게 뭐야? 그 다음 무슨 문제? 뭔 문제? 친구들이 좋아하는데 이게 뭔 문제야?